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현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의 사전 계약이 아주 성황리에 이뤄지고 있는데요. 팰리세이드가 거주성이 중요한 준대형 SUV이기도 하고 가격대가 꽤 있다 보니 트림이나 필수 옵션 추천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정남이 나중에 후회하시지 않게, 나만 모르고 안 넣은 옵션 없게, 너무너무 편리한데 난 몰라서 추가 못한 일 없게 트림별 필수 추천 옵션과 자정남이 추천하는 베스트 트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보시죠. 오늘 하이브리드 9인승 기준으로 알아볼 건데요. 팰리세이드는 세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가장 하위 트림인 익스클루시브와 가장 선호도 높은 중간 트림 프레스티지, 마지막 가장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인데요. 먼저 하위 트림인 익스클루시브는 자정남이 절대 절대 추천하지 않는 트림입니다. 왜냐하면 요즘 신차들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바로 panoramic curved display라고 생각하는데 익스클루시브는 추가 옵션으로도 디스플레이 추가가 불가능합니다. panoramic display는 이제 거의 필수인 요소라서 과감히 익스클루시브는 건너뛰고 무조건 프레스티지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중간 트림 프레스티지입니다. 프레스티지를 고려 중인 분들은 중간 트림의 옵션을 몇 가지 추가할지 아니면 아예 캘리그래피로 갈지 많이들 고민하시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사람마다 취향에서 딱 갈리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더 낫다고 말씀드리진 않고 각 트림에 맞는 추천 옵션 조합을 말씀드리면 프레스티지엔 빌트인 캠과 컴포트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빌트인 캠 옵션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현재 성능으로 실차주들의 찬사를 받고 있는 옵션이라 무조건 넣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컴포트 옵션은 시트 관련 편의사양과 발수 적용 1열 유리, smart power tailgate가 포함된 옵션인데 패밀리카로 운용하실 생각이라면 컴포트는 꼭 넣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캘리그래피는 솔직히 프레스티지랑 비교했을 때 전용 디자인 휠이라든지 ambient mood lamp라든지 성능보다는 디자인적 요소들에서 차이가 나는 거라 굳이 추천드리지 않는 트림입니다. 그래서 자정남이 뽑은 최종 팰리세이드 추천 조합은 프레스티지 트림, 빌트인캠 2 플러스, 컴포트 플러스 조합입니다. 프레스티지 기본 차량가 5,536만원, 빌트인캠 2 플러스 66만원, 컴포트 플러스 185만원, 총 차량가 5,787만원입니다. 추천하기엔 조금 민망하게 차량가가 높네요. 차량가가 높은 만큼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려면 저금리 대출 상품을 이용하는 게 관건이고요. 자정남 저금리 신차 견적은 카카오톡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